야, 351번부터 간단하게 할게. 네. 야, 351번. 지금 Z가 지금 뭐야? A제곱 1 플러스 I 더하기 A 마이너스 3 플러스 2I 더하기 2 마이너스 3I. 근데 지금 문제는 뭐야? 문제는 Z제곱과 Z 빼기 5i가 모두 실수가 된다 이거야. 실수. 그러면 이건 실수되는 거는 허수 부분 0 되면 되는 거고, 제곱했더니 실수가 된다는 거는, 제곱해서 실수가 되는 거는 Z가 A꼴이냐 아니면 Z가 BI꼴이 돼야 돼. 이게 당연 또 뭐가 돼? 0이 되면 되겠지 그냥. 돼? 그러면 먼저 정리부터 해야지. 얘는 A제곱 A제곱 I 그리고 마이너스 얼마야? 3A 그리고 플러스 2AI 더하기 2 빼기 3i. 그러면 얘는 A제곱 실수부는 3A 더하기 2 이렇게 돼. 그리고 허수부는 A제곱 2A <clears throat> 그리고 플러스 빼기 3 I 이렇게 되지. 됐나 여기까지? 그러면 먼저 얘가 실수가 된다는 거는 얘가 제곱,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거나 둘 다 0이거나 다 된다고. 이거 제곱해서 얘가 나는 건 실수가 나는 건 이 두 개 꼴이니까. 그러면 얘 0 되는 걸 다 찾자. A-2, A-니까 A 값이 1하고 2가 다 되고, 얘는 A 플러스 3이고 A-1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A는 마이너스 3도 되고 1도 되는 거야. 다 되는 거야 지금. 이거 하든 이거 하든 상관없어. 그리고 나서 얘가 실수가 돼야 되니까 여기에서 뭐야? 이 문제에서 빼기 5i 한 거잖아. 그러면 얘에서 빼기 5i니까 a제곱 플러스 2에서 빼기 5i니까 빼기 8은 i 이렇게 되는 거지. 근데 이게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된다고. 그러면 얘는 인수분해하면 a 더하기 4고 a 마이너스 2는 2가 되니까 a는 2 또는 마이너스 4가 돼야지. 그럼 파란색하고 검은색이 동시에 다 만족해야 되잖아. 그럼 뭐밖에 없어? 2밖에 없네. 왜? 2가 6에도 있잖아. 그래서 답은 몇 번? 5번 되는 거지. 네? 다음 355번 갈게. 이렇게.
355번. 얘는 지금 뭐야? 2x 빼기 y 더하기 1이야. 실수 x에 y에 대해서 얘가 성립한대. 그러니까 x 더하기 5yi는 1 플러스 ai 다음에 a. 얘가 성립하는 a 값 찾아라 이거야. 근데 문자가 두 개니까 한 문자로 정리하자. 예를 들어서 얘 먼저 정리할게. 얘 이거 있으면 어떻게 해? 유리화 해야지. 유리화. 유리화를 하면, 아, 유리화? 유리화 하지 말자. 아, 할까? 아, 에이씨, 그냥 해? 아, 어떻게 할까? 유리할까? 아, 해봤자 또 넘겨야 돼. 또 넘기고 넘기고 하니까 귀찮으니까 유리하지 말고 얘를 이쪽으로 보내자 그냥. 얘를. 그리고 y는 1-2x잖아. 아, 미안해. Y는 얼마야? y는 2x-1이지. 그래서 y 대신에 이걸 대입할 거야 지금. X 더하기 2x 빼기 1 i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얘를 넘기는 거야. 아, 미안해. 그냥 하던 걸 하자. 넘겨. 얘를 넘겨 이렇게. A 이렇게. 내가 왜 이걸 하려다가 만 이유는 계산이 다 분배하는데 풀 때 너무 귀찮아서. 언제 얘 쓰긴 써야 되니까. 그러니까 정리해 이제. X AXI YI 그리고 마이너스 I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니까 AY 이렇게. 그러면 실수부는 X 빼기 AY 더하기 AX 플러스 YI는 A다 이거야. 근데 A는 실수라고 돼 있잖아. 그러면 결국 얘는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 되고 얘가 뭐가 돼야 돼? A가 돼야지. 그럼 먼저 x 빼기 ay는 a가 돼야 돼. 그리고 ax 플러스 y는 0이 돼야 돼. 됐습니까? 여기까지? 돼? 그래서 귀찮다. 그래서 정리를 해서 지금 a 값 구하래. 정리. 그리고 나서 대입을 하자. 어렵네. 정리. 잠깐. 아씨, 될까? 어이씨, 모르겠다.
잠깐만. Y는 여기까지 됐지. 그냥 지울게. 이거 XY에 만족하는 XY. 오케이. 어씨, 모르겠네. 그 y는 2x 빼기 1이니까 잠깐 확인 좀 할게. 잠깐 멈추고. 오케이. 잠깐만 할게. 잘 봐. 지금 내가 구한 게 이거잖아. 오케이? 여기까지 됐지. 그리고 나서 대입해. 그냥 대입하면 y 대신 이거 대입하면 x 빼기 a 2x 마이너스 1은 a. 그리고 얘는 대입한다 해서 뭐 크게 영향 없거든? 결국. 그러면 얘 정리하면 x 2a x 플러스 a는 a 이렇게 돼. 뭐 이건 정리할 때 큰 의미가 없어. 그래서 이게 없어져. 그래서 결국 x 빼기 2a x는 0이 돼. 근데 모든 x에 대해서 항상 성립해야 되잖아. 그래서 얘는 1 빼기 2a x는 0이지. 그러면 x 값에 따라서 항상 성립하니까 얘가 0이지. 그래서 a는 얼마? 2분의 1 나온다. 됐습니까? 뭐 크게 뭐 그냥 항등식이니까 그냥 좀 돌아간 것 같아 내가. 오케이? 다음 356번 가자. 그냥 356번. 얘도 그냥 똑같지. AB에 관계없이 뭐 AB 356번 보면 A 1 더하기 I 빼기 B 1 마이너스 I의 제곱은 마이너스 1. 그리고 A제곱 더하기 B제곱 구하라 이거야. 예. 먼저 얘부터 정리해야지. 예. 정리를 해볼까? 한다? 야, 그냥 얘는 통으로 내가 그냥 들어갈게 지금부터. 잘 봐. 이거야. 이걸 크게 하나로 보고 얘를 크게 하나로 봐. 그냥 귀찮으니까. 왜 내가 이걸 봤냐 하면 1 플러스 i 때문이야. 이거 제곱하면 2i라고 했고 1 마이너스 i를 제곱하면 마이너스 2i라고 했지. 그걸 이용할 거야 지금부터. 그러면 얘 제곱하면 a제곱, 이거의 제곱이니까 2i 이렇게 되고, 얘 제곱 플러스 b 제곱이고 얘 제곱하니까 마이너스 2i 이렇게 나올 거고, 다음에 둘이 곱의 두 배니까 빼기 2ab에 얘하고 얘 합차 1 플러스 i랑 1 마이너스 i를 하면 뭐야? 2지. 그러면 2를 곱하니까 여긴 4 이렇게 되지. 그래서 얘가 뭐야? 마이너스 1 나온다 이거야 지금. 그러면 얘 정리하면 a제곱 빼기 b제곱 하고 2i로 묶이지 이렇게. 그리고 빼기 4ab는 마이너스 1이 돼야 돼. 근데 생각해봐. <clears throat> 야, 얘는 제곱해서 지금 뭐야? 실수만 있잖아. 그러면 얘가 뭐가 돼야 돼? 0이 돼야지. 그러면 얘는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1이 돼야지. 그래서 ab는 얼마? 4분의 1이 돼야 돼. 됐습니까? 여기까지? 네? 그러면 결국 a제곱 빼기 b제곱은 0이야. 그리고 ab는 4분의 1이다 이거야. 됐나 여기까지? 지워도 되지 이제. 얘는 그냥 풀어. 그러면 야, 얘부터 한번 보자. 얘는 a 빼기 b, a 더하기 b는 0이야. 그래서 첫 번째, 아, a하고 b가 같구나. 두 번째 경우는 뭐야? 아, a가 마이너스 b면 되겠구나. 이 생각하면 되겠지. 됐습니까 여기까지? 그러면 먼저 a, b가 같은 경우, 근데 여기서 뭐 a, b는 서로 다르다 이런 건 없네. 돼? 그러면 얘가 같은 경우야. 근데 잘 봐. 이 경우는 될까 안 될까? 이 경우는 될까 안 될까? 안 되지. 얘랑 얘랑 부호가 다르잖아. 그러면 곱해서 어때? 4분의 1이 나올 수가 없어. 부호가 달라서. 아, 결국 A하고 B는 같구나. 그러면 AB가 같으니까 A제곱은 4분의 1이잖아. 그러면 A가 될 수 있는 거는 2분의 1 또는 얼마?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겠네. 근데 얘는 제곱 B니까 결국 얘가 B도 되잖아. 2분의 1 또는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근데 제곱이니까 결국 얼마? 4분의 1 더하기 4분의 1이지. 그래서 4분의 2니까 답 얼마? 2분의 1. 됐죠, 여기까지. 다음 361번 갑시다. 네. 361번. 한다. 1 플러스 z제곱분의 1이 실수야. 그럼 어떻게 하라겠어? 얘가 실수야. 야, 얘가 z가 실수래. 그럼 무슨 말이야? 아, z랑 z bar가 같다고. 돼? 그러면 얘가 실수란 건 얘를 켤레를 해도, 이걸 전체 켤레를 해도 같다는 거야. 그러면 전체 켤레는 결국 1 플러스 z바의 제곱분의 1이야. 결국. 그러면 얘랑 얘랑 같다는 거야. 실수니까. 그러면 결국 뭐야? 얘와 얘가 같다는 거지. 1 플러스 z제곱과 1 플러스 z바의 제곱이 같다고. 그러면 결국 z제곱은 z바의 제곱과 같다. 이게 먼저 하나 튀어나온 거야.
됐습니까? 지워도 되지 이제. 이것만 찾으면 이제 조건 찾을 수 있으니까. 네? 그러면 여기에서 이 문제는 뭐야? Z제곱과 Z바의 제곱은 같다 이거야 지금. 네? 그러면 얘가 같으려면 얘네 합차로 하면 Z 빼기 Z 하고 뭐야? Z 더하기 Z 바는 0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첫 번째, 아, Z하고 Z 바가 같구나. 두 번째, Z는 마이너스 Z 바가 되면 돼. 근데 지금 뭐야? Z는 허수라고 했잖아. Z는 허수니까 이게 같다는 건 이 의미는 Z는 A꼴이야. 허수가 될 수가 없다고. 그러면 이 꼴이 돼야지. 결국 Z는 결국 뭐야? BI 꼴이 돼야 된다고. 당연히 허수니까 B는 0이 될 수 없다 이 뜻이야. 그러면 Z 표현 방법 끝났네. BI. 그러면 얘가 성립하는 게 몇 번이냐 이거야. Z가 BI라고 했을 때 성립하는 거. 첫 번째 1번은 Z랑 Z바를 더해. 그러면 얘는 뭐야? BI랑 마이너스 BI를 더하니까 항상 0 나오는 거 맞잖아. 그래서 답 1번 나오네. 네? 됐죠.